잔잔한 파도 소리, 갈매기 울음소리, 한국 전통 선율 배경음, 내레이션. 이곳은 대한민국 부산항입니다. 새벽의 바다 위로 태양이 천천히 떠오르고 금빛 물결이 항구를 비춥니다. 안개 속에서 거대한 그림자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바로 대한민국 해군의 자랑, 독도급 대형 상륙함입니다. 이 거대한 함선은 부산 조선소에서 건조되어 지금은 대한민국 해군의 상징으로 우뚝 서 있습니다. 길이 약 이백 미터, 만재 배수량 일만 사천 톤. 헬리콥터, 장갑차, 해병대까지 현대 해전에 필요한 모든 것을 실을 수 있습니다. 배경음이 조금 고조된다. 비행갑판에서는 헬리콥터 점검이 한창입니다. 프로펠러가 회전하며 바람이 일고 정비병들과 해병들이 분주히 움직입니다. 이륙 준비 완료. 헬리콥터가 차례로 떠오르며 대한민국의 하늘로 향합니다. 함선 내부의 지휘 통제실에서는 레이더 화면이 반짝입니다. 장교들은 울릉도와 제주도를 연결하며 동해를 면밀히 감시합니다. 모든 움직임은 정확하고 모든 명령은 침착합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해군의 힘입니다. 음악이 서정적으로 바뀐다. 그러나 독도함은 단지 전투만을 위한 함선이 아닙니다. 태풍이나 지진이 닥쳤을 때, 도서 지역이 도움이 필요할 때, 독도함은 구호함으로 변신합니다. 함내 격납고는 병원으로, 갑판은 구조 헬리콥터의 착륙장이 됩니다. 의사와 기술자, 해군 장병들이 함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움직입니다. 밤이 되면 부산의 불빛이 멀어지고 독도함의 갑판에 불이 하나둘 켜집니다. 조용히 동해로 향하는 거대한 함선, 그 위로 반짝이는 별빛이 쏟아집니다. 내레이션, 잔잔한 톤. 독도함은 단순한 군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의 희망과 용기, 그리고 헌신의 상징입니다. 평화를 지키고 국민을 보호하며 바다를 지배하는 자랑스러운 수호자. 대한민국의 심장에서 독도함은 오늘도 항해합니다. 강하고 조용하며 변함없는 믿음으로 파도 소리와 함께 한국 국가 선율이 잔잔히 흐르며 마무리.